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치들 12월 12일 날 Bible Time 묵상 또 올려드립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5장과 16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오늘 15장과 16장은요. 드디어 마지막 재앙인 7가지 대접의 재앙이 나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이 three sets of seven plagues로 연결되어 있는 걸 말씀드렸는데요. 7가지 인, 또 7가지 나팔, 또 오늘 드디어 마지막인 7가지 대접의 재앙이 있습니다. 그래서 15장 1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재앙이라고 말씀이 써 있는데요. 여기에서 15장에 있는 이 1절부터 8절은요. 이 정확하게 actual하게 이 일곱 대접 심판은 16장부터 나와 있는데요. 15장은 마치 introduction 같이 interlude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나오고 이제 사람 그 2장에 2절에 보면은 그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 그러니까 이 환란에서 이긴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제외받아서 유리바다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노래를 부르면서 이 심판을 이렇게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찬양의 내용이 참 재밌는데요. 3절에 보면은 이렇게 찬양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이렇게 시작합니다. 참 이게 왜 interesting 하냐면요. 하나님의 모세의 종, 바로 율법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어린 양의 노래, 이 말은 율법의 심판을 어린 양의 피로써 이렇게 다 사하시고 값을 치렀다는 것을 symbolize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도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값을 치른 것이 참 의로우신 일입니다라고 4절에 써 있고요. 또 5절엔 더 interesting하게 성전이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과 복음이 잘 조화스럽게 15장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결국 이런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하신 일, 바로 율법을 그대로 심판하시고 당연히 이제 어린 양의 피로 보호받은 사람들 외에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한테 돌아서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 이 율법대로 심판을 그대로 하신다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7절, 8절만 읽어보면요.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그래서 이 진노란 단어가 참 더 마음에 와닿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그 righteous한 wrath를 완전히 이렇게 부어버리는 그러한 그림으로 대접으로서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이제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지고 다 붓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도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끝으로 율법과 하나님의 심판을 잘 마무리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16장에 와서요, 이제 일곱 대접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천사가 그 대접을 부으니까 그 대접에서 오는 그 심판이 진노가 뭐였냐면은 그 독한 종기가 나더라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 천사는 3절인데요. 바다 가운데 바다가 피가 되었고, 셋째 천사는 강과 물 근원에서 피가 되었고요. 넷째 천사는 이 8절에 해가 더 뜨거워져서 사람들을 불로 태웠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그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픔에, 어떤 아픔이 정확하게 써있지 않지만 엄청난 아픔에 고통스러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종기라고 써있네요. 그 11절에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이렇게 사람들이 고통스러웠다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여섯 번째는요, 이 강물이 말라서 이제 드디어 그 유브라데 강물이 말라서 그 아마겟돈 전쟁의 준비가 시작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 계시록에 많이 나오는 아마겟돈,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지막 전쟁, 세계 전쟁이죠. 그 아마겟돈이라는 단어가 16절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17절에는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이 부어질 때 번개와 그 큰 지진 그리고 우박이 나와서 사람들을 다 죽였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일곱 가지 쭉 재앙을 보았는데요. 여기에서 한 가지 주목해서 보아야 될 것은 바로 이 진노를 받은 사람들의 대상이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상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 주님 믿는 사람들이라면 참 문제가 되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 일곱 대접의 특징은요, 이 그 받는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첫째 천사가 그 첫째 대접을 부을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당연히 그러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겠죠. 그리고 둘째 천사가 부를 때는, 이 둘째와 셋째 천사가 볼 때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6절에 설명하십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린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이 합당하나이다. 그러니까 성도들과 선지자들을 죽인 또 핍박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게 둘째와 세 번째 대접의 이야기고, 넷째는요, 넷째와 다섯째는 동일한 단어가 써있는데 바로 그것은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합니다. 9절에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 사람들, 또 11절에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한 사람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요, 당연히 이 하나님을 대적해서 싸우고 일어난 사람들이죠. 아마겟돈 전쟁으로서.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들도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고요. 일곱 번째 사람들도 그렇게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걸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요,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에게 당해지냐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이러한 그 말씀을 읽으면서 혹시 두려움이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하지만 확실하게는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그 의로운 심판을 하신다라는 설명이 오늘 16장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결국 이 일곱 가지 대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완전한 심판을 하시고 나중에는 이제 그 19장에 가면은 더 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요한계시록은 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chronologically 다 이렇게 set up이 된 것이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맞긴 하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거는 이 15장 16절은 historically chronologically 있는 그림이고요. 이제 다음 내일 묵상하게 될 17장 18장은요, 또 거기에 대한 영적인 해석, 거기에 대한 환상, 거기에 대한 explanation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읽으면서 좀 헷갈리시고 있지만 그래도 이 흐름에 가긴 가지만 나중에 17장과 18장에 다시 또 거기에 대한 추가 설명이 나왔다는 것을 아시고 묵상하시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one verse는요, 바로 16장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결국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가장 큰 흐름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그 의로우신 심판을 행하시는 분이시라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세상이 unfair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우리는 열심히 잘 살려고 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하지만 우리는 어려운 일을 겪기도 합니다. 또 간혹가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올바른 심판을 하시는가 하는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가장 중요한 팀 중에 하나는 반드시 하나님은 그 하실 일들을 이루시고 심판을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15장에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좋다. 그러니까 여기서 도둑같이 온다는 이 내용이 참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또 내가 지금 아직 회개할 수 있는 이 시간에 돌아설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가라는 그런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요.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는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자기 누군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여기 이제 옷이란 단어가 나오는데요. 요한계시록에 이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옷을 벌거벗은 사람들은 예수님 믿지 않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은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바로 흰 옷을 입었다라고 특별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더 뚜렷하게 써 있는데요. 오늘 15절은 Who stays awake and remains clothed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clothes가 아닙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clothes를 입는 것이 아니라 바로 robe를 입습니다. robe. 그래서 이 원어 헬라어 원어 단어도요 다르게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사용된 단어도 히마시아, 이것은 그냥 보통 regular clothes를 말하는데요. 이 7장 9절, 7장 13절, 7장 14절, 또 나중에 22장 14절에 보면요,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하나님에게 영접받은 사람들이 입은 옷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흰 옷을 입었다라고 합니다. 그 쓰는 단어는 스톨라라는 단어인데요. 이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은 다 구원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15절에 나온 이 도둑과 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끝까지 끝까지 버팅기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모면하지 못한 사람들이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도둑과 같이 온다. 그 사람들이 도둑같이 와서 하나님의 심판을 겪게 될 것인데, 그렇게 심판을 겪지 않은 사람들은 누구라고 써요? 복이 있다라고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서 내가 아직까지 주님에 대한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까? 아직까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요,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회개하시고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 내가 아직 기회가 있을 때 믿는 것입니다. 주님은요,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요. 주님은 크리스마스 때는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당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들어가셨지만 지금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보고 있는 예수님은 더 이상 아기 예수가 아닌 바로 칼과 검으로 다스리시고 백마 타고 오시고 구름 타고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은 우리가 곧 다 보게 되겠는데요. 내가 전 인류적인 마지막을 맞이하던 아니면 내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던 간에 주님 앞에 그 재판장 대신 그 심판장 대신 그 군대 대장 대신 주님 앞에서 설 날이 오겠는데요. 아직까지 내가 기회가 있을 때 더 이상 깨어 자지 아니하고 깨어서 거룩한 흰 옷을 입고 주 앞에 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아직까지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들 있습니까? 오늘이 기회입니다. 지금 주님께 돌아서시고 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주님을 믿으신 분 계시면은 주 앞에 내가 참 복된 사람이다. 이 끝절에 그들은 복된 사람이다. 얼마나 감사할 수 있으며 복된 하루로 기쁜 하루를 살 수 있을까? 또 기쁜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그 진노의 대접을, 일곱 가지 진노의 대접을 부으시는 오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그 심판을 기다리시지만 결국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그 기다리신 진노의 심판을 끝까지 회개치 아니하는 자들, 주님을 대적하는 자들, 바벨론을 따라가는 자들에게 그 진노의 그 심판을 부으시는 것을 오늘 말씀 통하여서 배웠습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 앞에서 그 하나님의 진노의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intimacy 안에, 주님의 그 영원한 사랑 안에, 그 아버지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감사함 가지고 또한 기쁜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